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2년 57회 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이승현입니다. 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후에 이제 회계법인에서 근무 중인데, 이제 제가 이론으로 공부를 했던 부분과 제가 실무에서 이제 겪어보면서 해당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해가면서 회계사가 되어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이제 대학 교수님께서 회계사 시험에 합격을 하면은 이제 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 이제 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제가 회계 수업을 들으면서 제 적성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른 많은 회계사 합격자분들과 비슷하게 부분 합격 제도를 통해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20년에 1차를 불합격했지만 21년에 1차를 합격하게 되었고, 2차에서 4과목을 합격해서 22년에 한 과목을 마무리함으로써 최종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일 수업 들은 거는 당일에 복습하는 루틴을 가졌습니다. 특히 2차에서 이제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 재무회계, 원가, 세법, 재무관리의 경우에는 이제 저녁에 남아서 좀 더 복습을 하는 루틴을 가졌고요. 특히 세법의 경우에는 당일날 수업 들은 내용 중에 이제 중요한 거는 좀 더 강조해서 필기를 하고, 가능하다면 암기까지는 거의 다 하고 갔습니다. 저는 세법 김문철 교수님 강의를 많이 들었습니다. 세법 김문철 교수님 강의는 이제 완전히 명쾌한 강의라고 할 수 있는데, 세법이라고 하면 다들 처음에 어려워하시는데 실생활과 관련해서 엮어서 예시를 많이 들어주시고, 그리고 수업을 암기 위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원리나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해주시기 때문에 처음에 들으시는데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복습하실 때 복습하시는 양도 많이 줄어들고 암기하실 때도 효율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가 이장규 교수님 수업을 추천드립니다. 원가 이장규 교수님은 진짜 정말 판서가 깨끗한 강의라고 할 수 있는데, 따라가기만 하셔도 충분히 그 원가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원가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데 판서도 깔끔하게 해주시고 그에 대한 설명도 되게 세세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처음에 충분히 따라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믿고, 2차까지도 준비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전 8시부터 해가지고 오후 10시까지 공부하는 루틴을 가졌고요. 특히 점심이나 저녁 이전에는 2시간 이상씩 공부를 하고 10분을 휴식하는 방법을 했습니다. 시험 시간이 기본적으로 2시간 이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자세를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2시간 이상씩은 꾸준히 공부하도록 했습니다. 회계사 시험이 이제 단기간에 끝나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망설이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그러실 수 있지만 그래도 회계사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된다면 이제 평생 직업 걱정은 이제 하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솔직히 돈도 많이 들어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회계사 추천드리고요. 도전하시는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